자, 첫 번째로 세시아는 적당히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 뽑기로 세시아를 확정으로 주는데 이 친구를 막 소원 리스트에 등록해서 진급시키고 도토리 몰빵해서 성장시키는 거 절대 하지 마세요. 초반 영웅이니까 과투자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어디에 투자를 하면 되냐면 에디에게 몰빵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에디는 초중반에서 후반까지 안 쓰이는 컨텐츠가 없을 정도로 만능 영웅이니까 꼭 에디 먼저 키워주세요. 자, 두 번째는 메인 스토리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오픈 필드다 보니까 뭐 숨겨진 보상들, 상자들 이런 거를 찾는 것도 좋지만 극한의 효율을 위해서라면 메인 스토리를 그냥 쭉 미는 게 효율이 좋고요. 메인 스토리를 깨는 길에 있는 잡몹들을 잡고 상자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굳이 돌아다니지는 마세요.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은 길이 막힐 겁니다. 그때 왼쪽 하단에 있는 이 자동 스테이지를 밀어주셔야 메인 스토리가 열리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자동 사냥 스테이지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다가 막히면 그때 오픈 필드 돌아다니면서 보상 챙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플레이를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꿀팁인데 컴퓨터로 하시는 분들은 WASD로 이동 가능하니까 마우스로 막 굳이 누르면서 이동 안 하셔도 되고요. 궁극기 쓰면은 컷신이 계속 나오잖아요. 그거 싫으신 분들은 설정 들어가셔서 여기서 전투 누르시면은 궁극기 영상 재생이 있습니다. 이거 재생 안함 눌러주시면은 컷신 나오지 않아요. 생각보다 플레이 타임이 길어지게 되는 요소라서 꼭 궁극기 영상 안 나오게 설정해 주시고요. 오른쪽 상단에 미니맵이 있는데 이거를 누르시면은 내가 놓쳤던 상자들, 뭐 잡몹들 이런 거 다 나오니까 여기서 확인하시고 메인 스토리 밀면서 수급하지 못했던 보상들 챙겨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길드인데 길드는 열리자마자 들어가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길드에 들어가면은 길드 퀘스트라는 것이 열리게 되고 여기서 얻는 보상으로 우리는 길드 상점을 들어갈 수가 있어요. 길드 상점에 들어가시면은 여러분들이 일일 상점에서 뽑기권을 챙길 수가 있고요. 이 월간 상점에서 SSR 등급의 반신 악마 영웅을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길드 열리자마자 아무 길드나 들어가 주셔서 코인 열심히 파밍하셔서 카투투카 먼저 사주시면 됩니다. 한 달에 한 개 정도 고정으로 수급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친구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친구창 열리면 그냥 막 친추해가지고 우정 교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친구 상점에서 호감도와 관련된 아이템 살 수 있으니까 친구창도 꽉꽉 채워주세요. 자, 다섯 번째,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데 소원 리스트 설정입니다. 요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레오프론 라인에서 이 로안이 뜨면은 로안 버리고 테미히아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트라이브에서 브루투스 한 마리가 떴다 하시면은 브루투스 빼고 샤키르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뭐가 뜨냐에 따라서 소원 리스트 바꿔주시면서 플레이해주시면 되고요. 에픽 모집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토란, 캐틀라이나, 샤키르, 스모키, 에이론 요렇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요건 거의 고정이에요. 이 친구도 거의 끝까지 쓰기 때문에 요렇게 소원 리스트 설정해 주시고 게임 플레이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